어, 어디가 뽀송아? 아, 뽀송 또 도망갔어. 아, 맞다. 북한, 아이고, 북한 우리 존경하는 경제권을 가지고 계시는 북한 김정은 형님. 저한테 개발권 좀, 개발권 넘겨주시면, 일단 제가 오 년 안에 유튜브 전 세계 일 위 장악하면요, 개발권 주세요. 그러면 제가 대학, 그, 북한에 지금 뭐, 저기 자원이 많잖아요. 그 자원을 활용하시면요, 북한도요, 어떻게 보면 세계권 안에 손에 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런 말도 제, 죄송한데, 김정은님, 저 안동 김씨예요. 저 안동 김씨라고요. 같은 핏줄 아닙니까? 한민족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육이오, 저희 아버지가 육이오 전에 태어났어요. 우리 아버지가 육이오 때 한 살이었단 말이에요. 많이 듣고 살아왔고, 어떻게 육이오 전쟁이라는 게 어떻게 북한의 잘못이 아니에요. 북한의 잘못 아닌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또 오해가 있었고, 이걸 좀 조금씩 풀어가면서 당장 통일을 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다시 애, 애, 예전처럼 이산가족도 한번 하고, 아, 이산가족이 얼마나 진짜 한번 그런 거 해주세요. 뭐 여기 대한민국 에스비에스가 됐든 케이비에스가 됐든 뭐 이산가족 하, 한다. 뭐 김정은 형님이 와서 뭐, 뭐 이렇게 언론에, 언론에 한번 딱 터트려 주면 대한민국도 이제 코로나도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도, 코로나가 심하잖아요. 특히 북한도 어떻게 보면 불쌍한 나라예요. 왠지 아세요? 김정은 형님이 이제 할아버지, 할아버지 대대로 이어서 어떻게 보면 권력을 이어받으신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북한도 어떻게 보면 핵을 개발 안 하고 차라리 경제를 활동했으면 지금 북한이 우리보다 대한, 대한민국보다 더, 더 컸을 거예요. 근데 북한이 먼저 핵 개발했고, 이제 저희 대한민국 청, 저희, 그러니까 이런 말 언급해, 언급할게요. 존경하니까. 박정희 대통령 제가 존경합니다. 경부 고속도로 개발하셨고, 새마을금고. 경부 고속도로 개발했을 때 대한민국 전 세계에서 안 된다. 저까지 말아라, 씨발, 저까지 말아라. 근데 들어갔잖아, 했잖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 우리 존경하자고. 존경해야 되는 인물이야. 저기 구리, 구리가, 구리가 아마도 고향이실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박정희 대통령, 음, 형님이라기도 그렇고 뭐라고 그래요. 존경하는 인물이니까. 인사 한번 더 드릴게요. 아, 말 더듬는 거 봐. 내가 또 존경하는 사람 보면 말 더듬어요.
제가 구십오 년생인데 제가 뒤지기 전까지 대한민국 경제 전 세계 일 위 안에 만들고 싶어요. 선진국가 만들고 제가 뒤지고 싶어요. 자녀도 아들 세 명, 딸 세 명 낳고 대대 순서대로 편하게 살고, 살고 해주고 싶어요. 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국민분들한테 좋은 환경, 좋은 경제권에서 살고 해, 살게 해주고 싶고, 지금, 지금 대한민국 문제가 뭐냐면 무조건 대학 나와야 돼. 무조건 외국 가서 대학 나와야지 성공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것도 맞아요. 근데 요즘은요, 끼만 있으면 성공하는 시대 아닙니까? 뭐 노래를 잘하면 가수가 될 수 있는 거고, 연기 잘하면 연기 배우가 될 수 있는 거고, 개그맨 잘하면 개그맨 될 수 있는 거고, 그런 시대예요 요즘은요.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아, 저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대기업 경쟁률이 십사 대 일밖에 안 됐어요. 십삼 대 일. 그 관리자분들 할 말이 뭔지 아세요? 젊어선 사세 고생, 고생하신다는데 지금 이 시국에 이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아, 나 똑똑해.